자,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CLS 450이고요. 외장 컬러는 selenite gray고 지금 450도 분기 마감이라 할인 많이 되고 있고요. 이 CLS 450보다 CLS 53 AMG 모델이 훨씬 더 할인이 좋습니다. 뭐 금액 차이도 얼마 안 나고 CLS 450도 물론 괜찮은데 뭐 53이 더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53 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요. 지금 450도 괜찮고 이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뭐 색깔마다 뭐 있기도 하고 뭐 베이지 시트도 있고요. 베이지 락커 트림이 들어간 것도 있고 베이지 시트에다가 이제 뭐 브라운까지 투톤이 들어간 것도 있고요. CLS 같은 경우에 이제 450 모델이 이제 베이지 시트에 이제 스티어링 휠이랑 뭐 대시보드 같은데 이제 브라운 들어간 게 있거든요. 되게 귀한 건데 그것도 있고요. 지금 분기 마감이니까 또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CLS 450이나 53이나.